그게 띠, 띠를 따라가는 것 같아요.
띠.
말띠시죠? 띠, 띠 무슨 띠세요?
소띠요.
소들은 정말 소, 소 자체예요.
요즘은 다 엠비티아이를 이야기하던.
아, 저는 엠비티아이로 저는 저는 엠비티아이
저희 살롱드립의 조회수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오백만 조회수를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오백만 원 여기서 셋 중에 하나가 바지 벗지 않는 이상 <laughs> 오백만 원 아닌 것 같은데. 살롱드립. <laughs> 손주... 손주먹은 뭐예요? 주먹은 왜? <laughs> 그냥 배째라네. <laughs> 어따 패기보소. 안녕하세요. 문화예술 철학 뒷담화 항간에 떠도는 소문까지 입 털고 싶은 사람은 모두 모이세요. 여기는 살롱드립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반전 매력이 있는 두 배우분을 모셨습니다. 아, 진지한데 재밌는 이동휘 배우.
이렇게 잡고 걸을까? 이렇게? 멋있게 걸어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멋있게, 멋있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다리가 지금 네 개입니다.
그리고 시크한데 귀여운 이솜 배우입니다. 환영합니다.
이분도 지금 잠시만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유, 다리, 한쪽 다리가 피곤, 불편해가지고. 네, 한쪽. 아이고, 정말. 네, 네.
근데 복도에서부터 되게 열심히 해주시더라. 어, 난 볼 수 없는 그림이니까.
네, 네. 아,
<laughs> 어머, 세상에. <laughs>
제가 다리가 지금 다리가 네 개.
아니, 잠깐만.
안녕하세요.
다리가. 이분도
저는 치마인데 바지가 있어요.
음, 좀 앉아도 될까요?
어. 어, <laughs> 너무 네.
네, 네.
어.
어디로 앉아야 되죠?
여기가 제 자리여가지고 둘 중에 네, 아무.
아, 네네네. 네네. 잠시만요.
어. 어.
다리, 다리.
<laughs>
아, 저 다리가 좀.
어머, 어떻게 이렇게 감사할 때가.
죄송하지만 좀 건방지게 테이블에 다리 좀 올려도 될까요?
어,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아니, 다리 꼬세요.
아, 네. <laughs>
<laughs> 다리 꼬셔도 돼요. <laughs> 세상에. 아니, 근데 두 분은 이 룩을 맞추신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맞춘 거예요.
아,
같은 브랜드로 약간 컨셉이 악동 뮤지션처럼.
네. 오, 누가 이찬혁 씨죠?
제가 이, 이찬혁 씨죠.
아.
네네네. 누가 봐도 제가 이찬혁, 이찬혁 씨고 여기가 수현 씨.
<laughs> 아.
그리고 또 평상시에도 굉장히 남매처럼 잘 지내기 때문에.
맞아요. 두 분이 또 워낙 또 친분이 있으시다고. 웰컴 음료수를 좀 준비해봤어요.
어, 예, 예, 예.
예, 저기 있다.
좀 가져다 주시면 안 되면 제가 왜 다리가 네 개여서 다시 또.
오빠 뭐 먹고 싶어요? 내가 갖다 줄게요.
아, 그럴까요? 예, 예, 예.
충분히, 충분히. 지금 여기 뭐 있냐면은 술 드실 거면은 소주, 매화수, 맥주, 옥수수 수염차.
선생님, 저는 옥수수 수염차로. 예.
옥수수 수염차.
제가 술을 마시면 다리가 풀릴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네.
<laughs> 두 분이 나오신 데는 이유가 있겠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 뭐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
어? 어떤 점에서?
뭐 아무튼 강인배 강도령 역할을 맡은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유경역을 <laughs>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죄송한데 술 드시고 오셨나요?
<laughs>
네. 저희 영화에 대해서 또 이렇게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는 관객분들에게 중요한 멘트를 우리 이솜 씨가 준비했다고 합니다.
음. 음. 어. 아, 홍보 담당, 홍보 담당.
어, <clears throat>
이야기가 안 됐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 천박사는 일단 사기꾼 같은 퇴마사로 제가 귀신을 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찾아가면 거기서 이제 이야기가 <laughs> 펼쳐지는 그런 영화입니다.
네. 어.
네. 일단은 사과 말씀 좀 주세요.
아니에요.
이제 이 가정에 평화만이 깃들 것입니다.
나무 동방적재지신 아끼야 핸드폰 내리고 물러가라!
아끼야 물러가라!
건당 천만 원이어서 천박사라고 들었어요.
고객님! 바로 가시죠.
박사님, 앞에.
네.
아, 그러면 천박사 비밀 연 퇴마 연구소. 아, 죄송합니다.
네.
네네네. 박사, 네.
천박사 퇴마 연구소.
괜찮습니다. 다른 분들은 또 홍박사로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아, 그리고 이솜 씨의 그 아름다운 동공 연기.
네.
네.
어.
네, 눈알이 굉장히 빨갛고, 네, 그 눈알 연기를 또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다큐멘터리 보면은 지구의 비밀 그런 거 보는 듯한 느낌을 체험하실 거예요.
어. 오. 음. 어. 어, 거의 뭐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네네. 네, 눈알이 정말 그런 대형 스크린에 본인의 눈알이 그렇게 크게 나올 수 있는 경험을 하는 배우는 정말 극히 드물거든요.
볼 수 있나요?
아, 지금요?
방금 집중을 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 귀신 본 것처럼 한번. 어? 어? 뭐였어? 그래, 막 이런 거 필터 같은 거 해줘, 필터. 어? 이동휘 씨의 역할이 귀신 쫓는 유튜버.
네네네네네.
그러면 저희 살롱드립의 조회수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지금은 솔직히 그렇게 빅 웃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지금까지는 좀 부족한 것 같고, 남은 시간 안에 채워내가지고 꼭 오백만 조회수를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와.
오백만이요?
네네네.
오백만은 여기서 셋 중에 하나가 바지 벗지 않는 이상 <laughs> 오백만 아닌 것 같은데. 서로의 첫인상을 들어볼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한테 선배님이셔가지고,
아, 그,
데뷔.
네, 데뷔도 선배님이고,
음. 선배님이 어떤 작품을 보고 영감을 얻었어요?
무슨 선배님이에요?
뭐 길복순, 택배기사 뭐 꼼꼼히 챙겨보고 있고, 이분은 카지노 안 보셨고, 저,
어, 맞아, 맞아. 어.
아, 봤어요.
저는 일, 사 부까지 보고,
카지노 봤어요.
어. <laughs> 어, 선배님.
그리고 삼진그룹 영화 토익반으로 또 청룡영화제 여우조연상 또 수상하신 또 청룡 선배님이기도 하고, 네, 네, 여러모로.
아이고, 최고지. 그치, 그치, 맞아요. 어, 어, 그러네. 청룡 선배님이네요. 청선배, 청선배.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어땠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신비하고 아름답고 우아하고 재밌고 장난기 많고.
음. 어. 어. 재밌고. 말씀하시는 그 톤이 엄영수 선배님을 롤모델로 하시는 거.
네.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화이팅 넣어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용돈 쥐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걸 다 왜 알아? 나 너무. 어머, 나 너무. 어머, 세상에 너무 웃겨.
선생님 존경합니다.
아, 여기 안 계신데 자꾸 인사를 하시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오빠
그리고 웃을 때 기, 응.
예.
웃기고 싶은 열망이 있으세요?
아, 그럼요. 예.
어.
어, 바지를 아 웃기고 싶다.
이거 바지 입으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laughs>
<laughs> 그래도 대여섯 명은 웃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죠. 집에 가서 제일 행복할 때가 눈 감고 잠들기 직전에 저를 보고 웃었던 사람들 얼굴을 생각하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가서 눈을 감으면 이제 자.
어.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했던 게 생각나시겠네.
네네네. 그리고 막 제가 다리 네 개를 들고 막, 막 그러고 있을 때 너무 좋아하면서 막 그런 것들.
어. 오. 그게 막 파노라마처럼 막 이렇게 슬, 슬로우처럼 아이고 배야 이런 것처럼.
네. 어, 너무 제 머릿속에 정말 너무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억이 돼요.
다분히 그 예능인이 갖고 있는 기질을 갖고 계시네요.
아, 그럼요.
진짜 오빠는 안 보는 게 없어요. 다 알아요. 뭐 재밌는 밈이 있으면은
다방면적으로.
어.
오빠한테 보여주면 이게 언제적 거냐.
네, 다 봤, 봤던 거고 이미.
어.
네네.
제가 좀 느리긴 해서.
재작년 거 막 보내고 이러는 거예요.
최근에 봤던 거 뭐 재밌었어요?
드라마 영상인데 이렇게 <laughs>
어. 어, 벌써 웃네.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돼?
용기를, 용기를 내요. 용기 내고. 예. 예, 용기 내고.
얘기해봐요.
음.
차, 찾아가 볼게요.
<laughs> 무슨 작품인지 모르겠어요.
어, 어, 뭐랬는데.
근데 그 며느리가 와서 어 아버님 저 왔어요 했는데 아버님이 어 그래 반갑다 하고 뭐 미역국 같은 거 얼굴에 <laughs> 뿌리는 거예요.
어, 며느리가, 어. 어.
죄송하지만 천박사하고 전혀 상관없는 얘기여서, 네. 천박사에 대한 기대를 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웃긴데.
네, 대단한.
재밌게 봤던 거 뭐 있었어요? 워낙 또 빠르시니까.
아, 진짜 저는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응.
근데 하여간 강렬하게 기억에 남은 건 역시 도현 씨가 이거 어깨 그거 넣어가지고, 아, 그럼요.
오, 네! 오, 그걸 아시네.
Jump it, jump it, 그, 그거, 그거, 네, 맞죠?
오, 세상에.
네네네.
헉, 제가 했던 코너를 정확히 기억하고 계시는군요.
정말 네네네.
네.
그 뇌 속에 틀어 박혀가지고 잊혀지질 않아요. 지, 지나가다 길 가다가도 생각나요.
어머, 세상에. 아?
도현 씨가 막 머리가 막 세 개가 돼가지고 막.
모르시는 분들에게 얘기하자면 그게 뭐냐면은 민머리로 그 극장에 왔어요.
네.
극장에 와가지고 그 원래 평상복을 입다가 잠깐만요 하고 왜 그 뒤에 가베 설치한다고 하잖아요. 그 뒤에 갔다가 오면은 느닷없이 누가 봐도 안에 뭘 설치했겠거니 하는 롱코트를 입고 와요.
네.
민머리에. 그러면 <laughs> 세찬 씨가 아, 옷을 갈아입었네요. 그러면 아, 예, 제가 블랙코트를 좋아하는지라 그리고 다 앉아요. 그러면 똑같이 민머리에 블랙코트 입은 친구들이 둘이 와요.
네.
그럼 세찬이가 영화를 보다가 어 무서워 이러면 제가 더 무서운 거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느닷없이 <laughs> 점피 점피 타면 어깨가 들쑥날쑥하면 그 민머리 친구들도 갑자기 이렇게 들쑥날쑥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좀 챙겨봐요. 이게 시간 아깝게 또 설명을 해주셔서 그냥.
예. 아, 아니에요. 또 아셔야 되니까.
아, 오빠 보내주셨어야죠.
이, 이솜 배우는 이동휘 씨 처음 뵀을 때 어땠어요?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오빠.
음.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있으면 이렇게 와서 뭐 하세요?
어.
<laughs> 이렇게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sweet하시네.
아, 그럼요. 아니 왜냐면 또 밤샘 촬영도 많고 이러는데 액션도 많고 이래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sweet하셔. 그래, 뭐 카체이싱도 하시고 그랬다고.
네네네. 운전도 너무 잘하시고 잘 뛰시고 또 건강하시고 총명하시고.
어.
네.
이동휘 씨, 죄송한데 이제 고 금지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고 금지하니까 말을 안 하시네.
어, 무슨 말을 못하겠네. 네, 아무튼 네.
어, 여튼 아무튼 장점이 많아. 같이 둘이 붙는 씬이 많았나요?
아, 그렇죠. 어, 씬도 많았고 촬영장에서 이제 누구 자고 있는 거 사진 찍어가지고 그 몰래 사진 찍어서 보여주고.
아,
네네.
그러니까 누구의 자는 모습을 찍은 게 아니라 정확히 동휘 오빠 자는 모습.
맞아요. 어. 왜, 그걸 왜 찍었어요?
너무 자니까. <laughs>
그 짬나는 시간에.
아, 저는 그때 자는 걸 굉장히 즐겨합니다. 짬날 때 잠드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는 척하면서 누가 내 욕 하나 또 이렇게 또 들어보는 것도 또, 또 다른 재미고.
뭐 이렇게 어, 뭐 이렇게 피곤하게 사세요.
너무 그래서 제가 만성 피로가 있어요. 그래서 만성 피로가 네네네네네네네네.
그래, 지금도 지금 정작 졸렸잖아요. 눈 만약에 더 내려가면 성냥개비 꽂을 거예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신뢰를 보면.
성냥개비 꽂고 썸네일 만들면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겠네요.
와, 너무 재밌겠다, 오빠. <laughs>
네네.
자, 그럼 다시 우리가 연기 얘기로 돌아갈 거예요.
네네네네.
이동휘 씨께서 상을 타셔서
아, 뭘 진짜 막 <laughs> 너무 지나간 일이고.
계속 곱씹어야죠.
아, 그런가요?
정팔이 역할을 또 잘 소화를 하셨고 막 몰입해서 보시는 분들은 캐릭터랑 거의 동기화 돼가지고 가다가 막 얻어맞으신 분들도 계시다고 하는데 근데 욕을 정말 많이 얻어먹으셨다고.
어, 그렇죠. 정말 많이 먹었어요. 그냥 오픈카 타고 운전하고 가시던 분들도 정팔아 뭐 무식형한테 그러면 안 되지 막 이러고 가시고, 무식형한테 왜 그랬어요를 아직도.
뭐라고? 아니 그래서 네티즌 분들이 악플을 그렇게.
아, 예, 예. 그래서 좀 오해가 있으신 게 계정 운영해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미성년자는 제 링크를 방문하지 마세요 하면서 이상하게 댓글 다는 링크들을 막 그것들이 너무 많이 달려서 이제, 이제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했더니 팔로우 하는 사람들만 댓글을 달게 하는 기능이 있다.
예, 예, 예. 아, 뭐. 응. 어.
그래서 달아놓으면 좀 덜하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해놓은 지 몇 년 됐거든요. 근데 이제 카지노 보시고 이제 화가 나신 분들이 이제 욕을 하러 오셔야 되는데 이게 팔로우를 안 하니까 욕을 못, 달 수가 없는
응. 어.
어.
거예요.
그치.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동휘가 일부러 팔로우를 하는 사람에게만 욕을 하게끔 제한해뒀다.
어. 어.
음.
베네핏처럼 팔로우하면 욕 가능.
응.
네네.
아.
네네네.
<laughs> 약간 딜이네, 딜.
<laughs> 네네네.
욕하고 싶어? 그럼 팔로우해.
아, 전혀 전혀 그런 건 아니었고. 예, 예, 예.
아, 오해가 있었다.
네네네. 또 해명하기도 좀 갑자기 뭐 검은 사진 하나 띄워놓고 사실은 제가
응.
뭐 죄송합니다. 뭐 혹시라도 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기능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껏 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는 또 좀 하면 또 이상해지니까 오버인 것 같아가지고 가만히 있었죠.
그치. 아, 그래요. 잘했어요. 워낙 캐릭터를 잘 소화하셨으니까. 자, 이솜 씨에게 이동휘 씨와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을 물어봤어요.
음, 네.
근데 두 분의 공통점은 이제 집사님이시고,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다른 점은 오빠는 노래를 잘 부른다.
네.
그리고 본인은 노래를 못 부른다고 그랬어요.
전 노래 못 불러요.
아니요, 아니요. 이솜 씨 저기
아유, 못 불러요, 정말로.
스케치북에서 저 왜 그래 역대급 조회수를
진. 왜 그래, 무슨.
음.
기록한
그래.
아, 진짜 못 부르잖아요.
왜 그래. 네.
근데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죠?
아니요, 안 좋아합니다.
어.
얼마 전에 노래방 가서 열창하시는 모습 봤는데 이제
왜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
정말 안 좋아해요. 근데 노래를 자꾸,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노래 못 부르니까 부를 거면은 자신감이라도 있게 불러야겠다.
어. 어.
그래서 자, 자신감은 있어요, 항상.
그걸 사람들은 노래를 <laughs> 좋아한다고 말해요.
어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laughs>
저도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래, 노래를 자신감 있게 부르는 게 그게 제일 어려운 건데.
노래를 좋아하시는. 네네.
그냥 빨리 끝내고 치고 나가고 싶어서 그냥 센 것들만 부르고.
어. 진짜로?
네.
진짜 센 걸 불렀어요. 전사의 후예. 그리고 영일만 친구.
어?
네. 뭐 장르도 불문한
와!
아.
영일만 친구를 갔다가 전사의 후예를 갔다가 아 그날 재밌었죠.
와. 누구누구 가셨죠?
다 갔어요.
강동원 형이랑 그 천박사 팀이 다 같이.
아, 배우분들 다 같이?
네네.
아. 강동원 씨는 노래방에서 어떤 노래를 부르시던가요?
브로콜리 너마저.
뭐 약간 잔잔한 노래 좋아하시나 보다.
발라드.
네네네.
김종수 배우님은 뭘 부르셨죠?
제가 사실 그 이솜 씨 영일만 친구 이후로 기억이 기억이 없어가지고 아하하하 그 그것만 계속 떠올라가지고
네, 혼났어요, 오빠한테.
왜요?
첫 곡으로 전사의 후예를 누가 부르냐.
네, 안에서 좀 짜증이 나가지고 제가
<laughs>
전사의 후예를 다 눌렀어. 그러면 야야 이솜 와 이솜 전사의 후예 뜨드드드드 할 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아, 저는 참 노래방 꼴불견 뭐 일 순위 시작부터
어, 너무 강한 노래를 불러서
네네네네. 그 발라드 부르고 싶은 사람들은 좀 힘들거든요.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동원이 형도 많이 안타까워하셨고 아, 노래를 저렇게 시작을 해서 내가 뭐 노래를 뭘, 뭘 불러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어, 들으셨던 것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노래.
김미 김미.
<laughs>
아, 꼬꼬요? 오.
그날 영일만 친구 꺼내시길래 네, 김민김이 안 꺼냈어.
아, 어, 아, 꼬꼬 꺼냈어요? 거의 배틀이네.
자기가
아, 너무 궁금하네. 그럼 사적으로 친해지면 들을 수 있어요?
네.
어 그럼요. 다 같이 한번 가시죠.
진심이세요?
네네네 같이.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아니요, 전 정말 장도연 씨랑 노래방 가는 게 제 소원.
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아, 다 거짓말이잖아요.
저 버킷리스트입니다.
아니, 뭐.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꼭, 죽기 전에 꼭 장도연 씨랑 같이 가서 뭐 노래를 같이 뭐 열창을 하든 뭘 하든 도연 씨 노래도 듣고 싶고.
어, 그래요?
네네네.
이동휘 씨야 뭐 워낙 저희가 엠에스지 워너비로.
음, 음. 진짜 집에서 놀고 있었고 그때 작품을 한 일 년 반가량 안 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이제 얘기를 대충 들어보니까 이 주 정도면 끝나고 장기 프로젝트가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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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한 가지 좋았던 점은 조용히 부르고 떨어지면 집에 가는 거니까 백 퍼센트 집에 가겠다고 생각하고 삼십 분 불렀는데 그 이후로 이제 사 개월 부르고 가요대제전 음악 중심 가수 실연자 협회에 등록됐죠.
네. 그래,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아, 등록하셨어요?
네네네네네. 탄탄대로의 길을 걸었죠. 네, 데뷔와 동시에
탄탄대로지. 혹시 뭐 이게 롤모델이 약간 김민종, 손지창 씨 같은 그런 길인가요?
그분들 노래 진짜 좋아해요.
더블루.
더블루 노래.
아, 명곡이죠.
그대여 나의 눈을 봐요.
대여그.
그대의 눈빛 속에 내가 들어갈 수 있도록.
노래 부를 때 입 모양이 되게 재밌었거든요.
어.
입을 안 벌리고 노래를 <laughs> 불렀어요.
눈이고 입이고 아니 생긴 거 갖고 왜 그대여 나의 눈을 봐요.
좋아서. 어, 어, 어. 어, 그러네.
그쵸, 그쵸.
오, 그러네.
다음부터는 입을 크게 크게 벌려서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그 개국이 있죠. <laughs> 뻥이요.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너무 도연 씨 정말 정말 친해지고 싶습니다.
신뢰를 범했.
하나 더 할까요?
나왔을 거예요. 어, 네, 좋아요.
붐 씨가 따라하는 박효신.
어.
냄새 위에 젖어나는 바람 소리 냄새 위에 젖어. 뭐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또 알려주시면.
<laughs> 어, 네네. 최근 그 같이 촬영한 배우분 중에 가장 큰 감동이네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러면 제가 좀 건방지게 다시 한번 다리를 좀, 좀 올리고 좀 방송을.
아유, 그럼요. <laughs> 예, 꼬세요, 꼬세요. 다리 꼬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두 분이 나온다고 해서 주변인의 제보를 좀 받았습니다. 이솜 씨의 절친 신현지 씨가 계시죠? 어, 왜 웃으셨죠? 혹시 현, 아,
두려워서요.
어.
현지가 허튼 소리나 하지 않았을까.
<clears throat> 아니, 아니.
고맙게도 이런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네네네.
우리 솜이 언니는요, 시키면 안 빼고 다 해요. 노래 시켜도 하고 춤 시켜도 아마 다 할 거예요. 라는 얘기를 하셨는데요.
아닐걸요.
<laughs> 눈에 살기가 있는데.
제가 노래방에서 이제 영일만 친구 부르면서 추시는 거 봤는데 앞으로의 어떤 작품 활동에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안 하니까. 어?
이거는, 이거는
아, 멀리 봐서?
뭐요? <laughs> 고마워요. 어, 착해. 감동받았어요, 두 분에게. 그냥
그대여 나의 눈을 봐요. 그대의 눈빛 속에 내가 들어갈 수 있도록 언제나 내게.
고맙, 고맙습니다. 아, 배 아파.
네.
자, 이동휘 씨에 대한 제보도 있어요. 이동휘 씨와 꾸준한 모임을 갖는 절친이시죠.
음.
바로 혜리 씨의 제보입니다.
이혜리 양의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제보일 것 같아서.
아, 아주 귀중한 제보를 해주셨는데 음담 모임을 하는 날이었어요.
네네. 네네네.
그런데 동휘 오빠가 늦더라고요. 늦었는데도 굉장히 위풍당당하게 등장하길래 아, 왜 이렇게 늦었어? 라고 물어보니까 굉장히 거들먹거리는 표정으로 오늘 출장 십오야 찍었는데 내가 녹화 캐리하느라 늦었어 라며 자신의 활약상에 대해 엄청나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저는 안 궁금해서 듣다 말았는데 도대체 뭘 캐리하신 거죠? <laughs> 물어보셨는데.
그 친구를 만나면 서로 자기 얘기하느라 바빠요.
네. 음.
그 친구 얘기 끝날 때 제 얘기 준비하고 있고, 그 친구도 네, 그 친구도 제가 얘기 끝나기 전에 이미 뭐 눈동자가 위로 가 있어요.
어, 치, 치고 나가야 되니까. 어, 예능 같네. <laughs> 어, 어, 네.
그러니까 찾는 거죠. 뭐, 네, 서로 대화에 그 연결이 안 돼요.
내 얘기, 내 얘기 해야 되니까. 어, 어, 정글이네, 정글.
정글이에요. 이혜리 씨랑 정글이고, 저는 인물 퀴즈를 항상 보면서 저걸 왜 못 맞출까 사람들이.
어, 응. 왜 못 맞출까? 맞아, 다 그런 생각하지.
그래서 그 열다섯 명을 제가 혼자 맞췄어요, 그날.
아, 근데 사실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게 이제 장학 퀴즈가 아니잖아요.
네. 네네네.
<laughs>
그래서 사실 신원호 감독님한테 그때 한 소리 들었죠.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걸 자랑이라고. 그 전에 아무튼 다 틀려가지고 계속 그거라도 제가 한번.
어, 어, 열심히 해야겠다.
네네네.
아, 근데 뭘 일단 주어지면 열심히 하시네요.
아, 인물 퀴즈는 정말 잘합니다.
자, 이동휘 씨께서 방송뿐 아니라 지인의 행사까지 망치셨다. 어, 이거는 뭐 워낙 많이 이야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아, 저 십 년 정도 이제 연예계 생활하면서 논란이 크게 없거든요. 어, 근데 어느 날 제가 논란을 일으켰다고 해가지고 뭐 찾아가 봤더니 저거더라고요.
어.
전시회에 딱 가야겠다 그 마음 먹고 있었던 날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냥 다 같이 간다고 하니까 근처에 있다가 간 건데, 그래도 뭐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많이 웃는다는 거에 또 굉장히 또 주안점을 두고 싶고 또.
어. 어. 그래요. 음. 저것도 사실상 이슈가 됐던 걸로 치면 필모에 넣어야 돼요.
아, 그럼요. 네, 제 필모에 류준열 사진전은 네, 극한 직업, 응답하라, 류준열 사진전, 놀면 뭐하니, 네, 네, 그리고 천박사 이렇게까지 딱.
류준열 사진전으로 해가지고 <laughs> 저 포스터로 해서 넣어야 돼. 그래. 그치 그치. 그 필모가 이렇게 쌓아가는 거지.
저게 몇 년째 논란인 걸 보면 백 퍼센트 대표작은 맞는 것 같아요.
이솜 씨는 쉴 때 뭐 하세요? 온전히 쉴 때. 보통 보드?
보드, 보드.
뭐, 뭐 겨울 시즌에 스노우보드 타고,
음,
어.
뭐 운동, 필라테스, 요가 이런 거 하고.
어.
두드리고 또 연마하고 이런 호기심이 되게 많은 것
<laughs>
어.
같더라고요. 그게 띠, 띠를 따라가는 것 같아요.
띠?
말띠시죠?
아니 진짜 말띠
어, 너무 오랜만이야. 띠 얘기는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띠, 띠 무슨 띠세요?
소띠요.
저, 어? 동, 저 소띠인데?
소띠예요?
어, 동갑이에요?
팔 호년이에요?
네, 팔십오 년생.
오! 오!
나이가 같으시구나.
네, 저도 몰랐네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소띠는 어떤 해석을 하실 수 있죠?
소들은 아니, 정말 소, 소 자체예요.
어.
그냥 개띠, 말띠 이런 친구들을 보면 너무 부러운 거예요. 막 개띠 이런 친구들은 또 호기심이 많아요.
개띠는 뭐가 부러워요?
발발거리고 막 뛰어다니는 막 그걸 보면서 자기는 속력을 못 내니까.
어. 오.
네, 진짜로.
오, 오빠 띠를 믿으시는구나.
<laughs>
어, 좀 그런 편이죠. 최민식 선배님을 보면서 더 느꼈어요.
무, 무슨 띠세요?
누가 봐도 호랑이띠.
어.
진짜 눈빛부터 그냥 호랑이, 진짜 호랑이 같으세요. 그 연배에 계신 분은 임재범 선배님, 최수종 선배님, 이혜영 선배님, 민식 선배님, 이 네 분이 다 동갑이신데 다 이제 검색해서 찾아보면서 아, 호랑이띠,
누구 있으세요? 오, 오. 아. 응. 어. 검색해서 찾아봤대.
호랑이띠. 다 약간 호랑이 느낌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소띠라서 그 내 다리를 표현하신 거예요. <laughs>
그거를 언제부터 준비하셨죠?
방, 소라고 했을 때 아싸 이렇게 해서.
방금요? 아, 그래요? 네, 역시, 역시. 아, 또 한 수 배웁니다. 네. 아, 너무 좋았어요. 네.
아니요, 감사해요.
띠, 네?
새롭네요. 요즘은 다 엠비티아이를 이야기하던데 띠 얘기를
아, 저는 엠비티아이로 저는 저는 엠비티아이.
방, 방금은 어때요? 주무실 때 엠비티아이에 대한 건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을까요?
좀 씁쓸한 기억이 되겠죠? 그것까지 안 했어도 됐었는데.
어우, 자기 검열이 철저하시네.
네, 그럼요.
이솜 씨는 또 모델로 출발하셨으니까 오늘 유명하시고 이, 이동휘 씨도 패션을 아주 사랑하시는 분이다.
아, 저는 옷을 정말 좋아하죠. 아, 정말 오늘은 옷에 대한 기억이 오랫동안 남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 왜냐면 제가 이, 이 시즌에 이 쇼가 있을 때 직접 가서 봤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응. 오.
그 실제로 그걸 보면서 혼자 속으로 다리가 네 개인 옷은 좀 누가 입을까?
오. 어.
과연 누가 입을까? 네네. 내가, 네.
내가
저걸 내가 입더라고요. 네네. 이솜 씨가 같이 이렇게 또 입어주셔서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저 같이.
멋있어, 멋있어.
예.
자, 이동휘 씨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패션 관련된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네.
근데 본인은 정작 나는 패셔니스타가 아니다라고 아주 그런데요.
단호하게 지금도 말씀드릴 수 있죠. 패셔니스타는 정말 아닙니다. 그냥 옷을 좋아하는 그냥 한 사람일 뿐이지 더 빛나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패셔니스타죠.
음. 모델 출신의 이솜 씨가 보기에는 어떠세요?
워낙 옷을 좋아하시고 관심이 많으시고 잘 입으시면 그게 패셔니스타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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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러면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패셔니스타예요?
아니 또 권위가 있으신 분이 또 그렇게 지정을 해주신 거면 네, 지정을 해주셨으니까 그 호칭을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치, 그치. by 이솜, by 이솜 했으니까. 어. 아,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패셔니스타입니다. 이솜 씨가 공인 인증 해주신 패셔니스타입니다.
자, 지금까지 지금까지 무례한 듯 촌스러운 듯 <laughs> 장난스러운 저희 짓궂은 질문을 두 분 다 유쾌하게 받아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두 분 저와 함께한 이 시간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네네네.
동희 오빠가 너무 최선을 다해주셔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말주변이 많이 없어가지고.
아니에요. 제가 이제 신은지 씨께도 이솜 씨와 너무 친해지고 싶고 오디션 프로그램부터 지켜봐왔다. 다음에 또 어떻게든 뵙는 걸로.
네네.
<laughs> 만나주실 거예요?
아, 그럼요. 만나주세요. 네.
<laughs> 중간에서 불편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한 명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좀. 네네네.
<laughs> 오늘 어떠셨죠?
도현 씨랑 이렇게 오래 이렇게 대화를 나눠볼 수 있어서 너무 값지고 귀한 시간이고 나이가 이렇게 같다는 걸 또 이렇게 또 알게 돼서 또 기쁘고.
네. 네. 어, 그러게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사실 건강검진한 결과가 오늘 나오거든요. 네네네.
아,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장도연 씨랑 꼭 버킷리스트로 꼭 한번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어요. 뭐 저도 안 여쭤보셨지만 저도 구월 십삼일에 건강검진, 건강검진을 이제 예약해둔 상황인데 건강하다는 판정이 나오면 꼭 버킷리스트를 이루는 걸로.
네네. 아, 앞으로 네네. 네네네. 네, 같이. 네네네.
아쉬우실 수 있으니까 마지막 홍보 타임을 한번 가져볼까요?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 정말 비밀스러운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이 극장에 오셔가지고 모험을 같이 떠나면서 같이 함께 파헤쳐 주시고 함께 퍼즐을 맞춰 나가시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좋은 영화입니다. 다 같이 잘 됐으면 하지만 천박사가 가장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자, 그럼 이제 살롱드립 방문 인증을 위해서 사인과 하고 싶은 말씀을.
네. 감옥장뚱이에 사인하듯이
<laughs> 건강검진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건강검진
결과 꼭 좋게 나와서 천수를 누리시길.
도현 씨도.
예. 이거 사진만 찍으면 끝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머, <laughs> 죄송해요, 머리. <laughs> 죄송해요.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제가 뭐 어디 사석에서 실수한 적 있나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김희원입니다.
원상우입니다.
제가 뭐 대접해드리는 거긴 한데 두 분 다 처음으로 꿈쩍도 안 하셨어요.
쑥스러워가지고.
의외예요, 정말. 게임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당구가 우리나라 토탈 일 등, 우리나라 지존.
지존이 뭐야? 지존이란 말 요즘 잘 안 써요.
그리고 뭐 킹왕짱 뭐 이런 거. 그것도 오래된 말이에요.
따봉 이런 거 안 돼요.
너무 빨리 변하는 세상이 싫어.
오늘 우리 잘했어요.
못했어요. <laughs>